대한민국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현직 대통령 부인에게 특검이 징역 15년을 구형했습니다. 오늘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열린 결심 공판에서 특검은 김건희 씨를 향해 법 위에 서 있었다는 이례적으로 강한 표현을 사용하며 중형을 요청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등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에 징역 11년과 벌금 20억 원, 그리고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에 징역 4년을 추가로 구형한 건데요. 총 15년이라는 형량은 전직 대통령들에게 구형됐던 형량과 맞먹는 수준으로 법조계에서도 예상보다 훨씬 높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검은 김건희 씨의 행위가 단순한 개인 비리를 넘어 권력을 이용한 법치 파괴 행위라고 규정했습니다. 건이다, 일반인의 수준을 훨씬 넘어선 중대 범죄라는 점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물론 구형은 검찰의 의견일 뿐 최종 판단은 재판부의 몫입니다. 김건희 씨 측은 모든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어 치열한 법정 다툼이 예상되는데요. 이제 모든 공은 재판부로 넘어갔습니다. 과연 내년 1월 28일 대한민국은 어떤 판결을 마주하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